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오늘은 송정, 대대로, 환엽중투, 호피반, 천지소, 금난소, 주암, 또 산채서반 총 여덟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 난초는 한 촉의 송정입니다. 근데 잎장수가 여섯 개나 되고요. 아주 단단하게 키워진 광엽의 송장입니다. 송정입니다. 자, 뿌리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긴 뿌리가 다섯 개가 있고 또 작은 뿌리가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괜찮고요. 이게 전진촉이거든요. 괜찮습니다. 난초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아주 단단하게, 이거 제가 배양했던 거를 분주를 해서 어, 이번에 내놓습니다. 근데 아, 요즘 송정 가격이 가당치 않게 좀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뭐 이유는 다 잘 알게, 알, 알고 있을 겁니다. 송정 가격이 좀 들썩거리고 있어요. 예, 요 송정은요, 상처 하나 없이 배양이 잘 된 난초고요. 한 촉의 사이즈는 십오에 일 점 영이나 됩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난초는요, 아주 작지만 요즘 핫한 대대로 복륜입니다. 잎장수는 한 세 장, 네 장 되는데요. 아주 조-, 작은 종자목이에요. 근데 복륜의 무늬가 아주 많이 들어와 있는 대대로입니다. 대대로는 요즘 보면 가장 우리나라 한국 춘란 중에서 핫한 난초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대로 뿌리의 모습입니다. 뿌리는 네 가닥이에요. 네 가닥인데 아주 세 가닥이 생략 좀 있고 뒤쪽에 조금 유기질 비료 흔적인데 요거는 뭐 제가 소독을 해서 보내드리고요. 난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난초는 무늬가 아주 잘 들어가 있는 대대로입니다. 하나씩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떡잎에도 무늬가 다 들어가 있고요. 에, 대대로 복륜은 다음 신화 나올 때도 무조건 대대로가, 대대로 복륜이 나옵니다. 요거는요, 전진촉 한 촉이에요. 근데 종, 작은 종자목입니다. 예, 요 대대로는요, 한 촉이고 사이즈는 십이에, 십이에 영 점 오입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난초는요, 아주 잘생긴 환엽 중투입니다. 모양도 <coughs> 멋지고요. 난초의 그 생김새가 한쪽이지만 웅장하게 생긴 난초입니다. 자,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네 가닥이 튼튼해요. 튼튼하고요. 자, 난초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요렇거든요. 네. 난초의 모습이 요렇습니다. 아주 웅장한 모습의 난초고, 이제 중배부른 형태의 난초예요. 요렇게 떡잎 한번 보여드릴게요. 떡잎의 모양이 요렇습니다. 요 환엽중투는요, 한쪽에 벌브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십일인데 영 점 구 나갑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난초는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인데 아주 단절반이 잘 이루어진 난초예요. 이제 좀 한국 춘란의 인기 품종이 요런 품종들이 인기가 있습니다. 아, 금비단을 비롯해 가지고 요런 품종들이 인기가 있어요. 요런 난초들은 키우셔야 됩니다. 지금은 한창 인기가 있는 호피반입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의 모습은 요렇습니다. 뿌리는 뭐 가닥수가 한 다섯 개 정도 돼요. 괜찮고요. 난초 보여드릴게요. 아, 난초가 이렇게 화려합니다. 아주 끝내줍니다. 너무 잘생겼어요. 예, 한국 춘란 호피반에 아, 요런 것들이 한 서너 촉 되면 대단할 것 같습니다. 요 호피반은요, 한 촉에 벌브고요. 사이즈는 십일에 영 점 육오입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아주 화형 좋은 어, 뭐 색두소라고 그러는데 정확하진 않습니다. 천지소입니다. 주금색이 <coughs> 좀 들어오는 것 같기는 해요. 이게 색감이 아예 주금색이 진하게 나오면 아주 대박이 났겠죠. 근데 지금은 완전 색두소는 아니고 좀 끼소심에 가깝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긴 해요. 근데 아주 난초는 화형은 기가 막힌 난초입니다. 이 천지소는요, 네 촉이고요. 배양이 잘 됐어요. 상처도 하나도 없이요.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아요. 뭐 유기질 비료 흔적 조금 있죠. 그래도 이 뿌리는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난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가 이렇습니다. 배양이 아주 잘 된 난초예요. 전체적으로.
요 천지소는요 네 촉이고요. 사이즈는 이십일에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난초는 정말로 색감이 기가 막히게 좋은 황화소심입니다. 사실 황화소심의 색감을 따지자면 저는 금난소를 거의 최고봉으로 봅니다. 잎도 후육의 환엽변의 난초에서 색감 좋은 꽃이 피거든요. 정말로 색감 좋은 황화소심이 피는 금난소입니다. 에, 요 난초는 두 촉이고요. 음, 뿌리가 좋아서 또 아주 벌브가 엄청 커요. 배양을 하시면 금방 촉수를 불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 괜찮아요. 좋아요. 난초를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저쪽 뒤쪽이 잎장이 좀 잘린 게 있어요. 그렇다 할지라도 신화는 아주 뭐 기가 막히게 튼튼하게 올라오거든요. 벌브가 이렇게 땡글땡글한 게 연그러, 연그렇습니다. 아마 멋진 신화가 달릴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 금난소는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십삼에 일 점 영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난초는 주금화 주암입니다. 이 주암은 한때 거의 원판성으로 뛰어 피어가지고 난리가 한번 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희들이 한 백만 원쯤에 촉당 백만 원쯤에 샀던 것 같아요. 아, 그때 그 꽃 모양이 얼마나 이쁘든, 이쁘든지 지금 사진으로 보이는 게 그때 피었던 난초입니다. 난초꽃이에요. 자, 주암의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조금 뭐 여기저기 위로 흔적 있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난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는 이렇게 잘 길러졌어요. 크진 않는데요. 아직은 크진 않은데 잘 길러진 주암입니다. 요 주암은요, 촉수는 네 촉이고요. 십육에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정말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난초는요, 잎이 아주 까랑까랑한 서반입니다. 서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서반이라고 봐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뒤쪽에 보면 서반 무늬가 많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녹이 조금 차고 있고요. 요 난초는요, 산채 서반입니다. 애란인이 키우던 거예요. 산채 해가지고. 근데 잎이 굉장히 까랑까랑해요. 까랑까랑하는 정도를 넘어서, 요 난초는 까랑까랑하는 정도를 넘어서 플라스틱입니다. 자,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가닥수도 많고 괜찮아요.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요게요, 플라스틱입니다. 되게 까랑까랑해요. 까랑까랑하고요. 에, 난초 자체가 크는 난초가 아닌 것 같아요. 아주 아담하면서 난초가 딱 보기가 정말 좋은 그런 난초입니다. 요 난초는 다섯 촉이고요. 사이즈는 십일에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일월에 하순으로 가는 첫날입니다. 예. 요즘 뭐 사회가 혼란하다, 뭐가 혼란하다, 경제가 힘들다 하는데 애라님들은 그래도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판매장이나 경매장에 한 번씩 가보면, 저도 자주 가지는 않지만 가보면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이제 솔직히 송정을 비롯해서 몇 개의 중투 종류들은 난초 가격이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 애라님들한테 굉장히 좀 희소식일 수 있어요. 음, 이제 봄 전시회도 다가오고 이제 이월달 되면 전시가 시작이 되죠. 우리 애라님 분들 이렇게 힘든 때일수록 전시장에서 자주 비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소운난실 유튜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